어우, 더러워. 어우, 더러워. <laughs> 어우, 얘도 더러워. 너무 더러워. 어우, 지 차는 안 더럽다고 하더니만 더러워. <laughs> 이게 뭐야, 더러워. 아, 혹시 문양이에요? <laughs> 세차용품 사러 갑니다. <laughs> 진짜 왜 이러는 거야?
내향형 특징. 혼자 있을 땐 밝음.
아, 그니까.
<laughs> 남들이랑 같이 있으면 쭈구리야.
아, 그니까.
<laughs> 개쭈구리.
이건 뭐야?
이거 유리 닦는 거야.
이런 거 아니야?
응, 이런 건데.
근데 어차피 샴푸 물에 타는 거니까 이렇게 큰 건 필요 없고 우리 1리터짜리 사면 되지.
응.
타월이 55불이야.
이게 높아. 이 숫자가 높잖아. 저것보다 저거는 1000이었잖아. 어, 이거.
어, 그거 좋은데? 그거 뭐야? 우리 클럽이잖아. 클럽 프라이스야. 40불.
아, 여기 버켓은 되게 싸네?
여기 12불짜리도 있어. 버켓 3불밖에 안 해? 오, 게이드. 자, 그럼 우리 다 산 겁니까?
다 산 거 아니야? 내부 걸레 집에 있고, 내부 multi-purpose 일단 그거 쓰면 되고.
응. 응.
아, 생각해보니까 우리 이거 필요했다.
왜?
내 차 밑에 손을 넣어서 닦을 수가 없잖아.
어, 그래서 내가 계속 사자고 했었잖아.
그럼 긴 거를 사야 되나? 그 내 차가 그렇게 긴데 이거 안 되는데?
아니지. 한쪽하고 반하고 또 저쪽 가서 반 하면 되지. 왜 한쪽에서 이게 끝까지 하려고 해? 반반 나눠서 하면 되지.
되나?
응.
되겠지?
응.
어, 이거 하자.
거기에 우리가 사려고 했던 거 다 들어있는지 다시 봐봐봐. 맞지?
아, 이거 손잡이가 끈적해. 여기 뭐 붙어 있었었나 봐.
갑자기 다 바꿔. <laughs>
아니, 제일 위에 게 이렇게.
됐어, 완벽해. 거의 무슨 목욕 바구니 수준처럼 <laughs> 아주 완벽한 조합이야.
<laughs> 아, 이렇게 촐싹맞게 움직여.
여기서 더 나오는 것 같은데 여기 돌리는 게 아니고?
맞아.
하는 김에 여보도?
아, 왜 나까지 해?
3불짜리 치고는 되게 괜찮은데?
응.
여기 있어? <laughs>
<laughs> 가자. 세차용품을 샀는데 하루 종일 비가 왔어요. 며칠 동안. 새똥 테러 맞아서 물티슈로 지워봤는데 난리가 났어요. 아씨, 방금 닦았는데 또 비와. 드디어 날이 엄청 좋아요. 오! 아.
여기는 들어가고 여기.
아, 손이 미끄러졌어.
난 바퀴 닦으러 갑니다. 홀롤롤롤롤롤롤롤롤롤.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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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 나 이 닦는 거보다 더 열심히 닦는 중. 저렇게 정성스러울 수가 없다. 이제 물 뿌려야 돼. 근데 이거 빠졌어. 여기까지 다 빠졌어. 힝. 묻히고. <laughs> 물줄기 어디 갔어? 물줄기.
손바닥이 무슨 산성이야? 아니, 안 지워져. 겁나 닦는데. 손가락 자국이 안 지워져.
그게 왜 내 거일 거라고 생각해? 너 누구 태웠어? 여보, 이거 여보 거야.
왜?
새끼 손가락이 난 거기까지 갈 수가 없어. 우와, 엄청 깨끗해. 오, 다 보여.
우리 아빠가 주말마다 세차를 하는 이유가 있었네.
그니까.
아침에 한 20분, 10분, 20분 이렇게 간단하게 하는 거면 끝!
<laughs>
내부는 청소기로.
아이, 여기까지 안 가네. 내 건 너무 더러운데? 뭐야, 이 아저씨 깨끗이 닦아준 거 맞아? 어, 정말로. 근데 아저씨 몸이 왜 저러지? 아저씨, 깨끗이 닦아준 거 맞으세요? <laughs> 갑자기 증거인멸하셨어. 아, 저 아저씨, 아, 제가 할게요. 아, 제 바퀴 스케일링은 제가 할 거예요. <laughs> 이거 초보 운전 때 오지게 긁은 거. 굉장한 스킬인데? 어머머, 내가 보이겠어. 어머, <laughs> 내가 보여요. 어머, 세상에나. 어머머, 어머머머, 어머머, 어머머, 이거 막 통과하는 거 아니야? 막 앞에 안 보여가지고. 어머, 무슨 일이야? 왜 이렇게 깨끗해? 엄청 깨끗해. 엄청까진 아니고. 그래도 많이 깨끗해졌다.
그냥 이렇게.
여기 앉아도 돼? 들어가자.